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화성, 왜 투자를 해야 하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저희가 화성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4가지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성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경제적 성장과 발전입니다. 화성은 경기도의 중심지로서 경제적으로 중요한 도시입니다. 화성은 산업단지와 과학기술단지가 집중되어 있어 다양한 기업들이 생산시설과 연구개발 기지를 설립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제적인 성장과 발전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 투자 기회가 많은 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통의 편의성과 인프라 구축인데요. 화성은 교통 및 인프라 시설이 잘 구축되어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고속도로, 철도, 지하철 등 다양한 교통수단이 잘 연결되어 있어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성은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가 구축되어 기업들에게 편리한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구 증가와 부동산 가치 상승입니다. 화성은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특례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인구 증가로 인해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되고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성에 토지 투자를 하면 장기적으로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화성은 정부의 발전 전략과 지원 정책을 받고 있는 도시로 정부는 화성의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 환경을 개선하고 투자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가 넘쳐나는 화성시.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